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입니다. 이번 영상도 제이십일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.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좋게 봐주세요. 아, 그리고 바쁘시겠지만 영상 밑에 좋아요 버튼 있죠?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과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려요. 네, 그럼 좀 피드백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첫 번째 종목은 케이지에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지난 구월 십팔일에 장 시작 전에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한가 부분까지 갔다가 좀 윗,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는 좀 캔들이 나왔는데요. 어, 오늘 같은 경우 케이지에이가 좀 크게 부각이 된 이유 같은 경우는 휴머노이드 로봇용 확장형 전원 솔루션의 파일럿 제품에 대한 이 차 테스트를 좀 성공적으로 좀 마-, 완료를 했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휴머노이드 로봇, 자율주행, 이 차 전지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차트적으로 좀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루 이틀 정도 상승을 한 이후에 주가 조정이나 기간 조정을 좀 주는 좀 패턴을 좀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, 이렇게 좀 보시면 요 자리 계속적으로 저항을 맞았던 자리였죠. 여러 차례 좀 시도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고, 오늘 같은 경우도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윗꼬리 좀 달리는 좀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요 앞모습처럼 다시 한번 이런 패턴이나 뭐 요런 패턴들, 거래량이 없이 횡보하거나 주가적으로 조정을 준 이후에 재차 다시 한번 좀 로봇 관련된 부분 아니면 이 차 전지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 좀 보여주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, 하이드로 리튬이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정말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보여줬어요. 이십삼 점 칠육 퍼센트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오늘 장중에 칠 퍼센트대 매수가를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나서 이십삼 점 칠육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약 추가적으로 십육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한 뭐 리튬 이 차 전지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, 어, 하이젠 알앤엠. 어, 하이젠 알앤엠 같은 경우는 그 지난 금요일에도 로봇 관련주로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십팔 점 사삼 퍼센트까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이었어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오늘 칠 퍼센트대 매수가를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십팔 점 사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으니까 약 십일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한 로봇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지난 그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좀 강조를 좀 해드렸었던 부분이 로봇 관련주들은 이제 일 차, 이 차적으로 급등을 한 종목들을 이후에 후발주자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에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뭐 에스피 시스템, 그리고 예, 뭐 티알엑스, 어, 티알엑스, 그리고 뭐 러셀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로봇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되는지 보시고요. 러셀 같은 경우는 오늘, 어, 마이너스 거의 구 퍼센트까지 좀 빠졌다가 밑꼬리 달리면서 살짝 좀 종가에 좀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십일선 좀 돌파를 좀 하러 가는 모습이 나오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, 예, 신송홀딩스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뭐 식량, 사료, 그리고 뭐 그 소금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는데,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대두, 콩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아시겠지만 이제 중국에서 다시 한번 희토류 관련된 부분, 미국과 다시 한번 이제 미중, 예, 무역 전쟁을 다시 한번 좀 발화시키는, 예, 희토류를 이제 다시 한번 통제를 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지난 금요일에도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던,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었던 뭐 유니온 머티리얼, 그리고 뭐 성한 머티리, 성한 머티리얼, 네, 머티리얼즈, 그리고 뭐 유니온, 뭐 상신전자 이런 종목들 정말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죠. 왜냐하면 이제 희토류 관련돼 가지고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되는, 네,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. 그리고 그 전에 미중 무역 전쟁이 금 커지면 커질수록 여러 가지 좀 파생되는 좀 섹터들이 좀 있었어요. 처음에 희토류 관련된, 어, 희토류 관련된 부분이 좀 부각이 됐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대두 관련된 부분까지 좀 부각이 좀 됐었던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는 그 대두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됐었어요. 미중 무역 그 전쟁 관련주로 대두 관련주로 부각이 됐었는데, 그 중국 같은 경우가 정말 그 미국의 대두 관련된 이제 그 정말 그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미국의 대두를 수입하는 국가 중에 하나죠. 다시 한번 이제 희토류에 이어서 대두 관련된 얘기도 나온다고 하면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좀 강경하게 그 거의 항상 강경하게 좀 그, 그 강경한 좀 입장을 좀 표명했었던 어, 미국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뭐 만날 이유가 없어 보인다라는 좀 이제 강경한 얘기를 했다가 다시 한번 이제 회담 가능성을 좀 열어놨죠. 뭐 처, 처음에는 이제 뭐 미중 정상회담 어, 취소 가능성까지 좀 내비치다가 다시 한번 수습에 좀 나섰어요. 그리고 이제 하-, 그 이번 달 말에 열리는 에이펙이죠. 예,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회의에서 다시 한번 좀 만날 수 있다라는 이제 다시 한번 이런 제스처를 좀 취한 상황이고, 그리고 이제 뭐 일각에서는 이제 그 내년에 좀 중간 선거를 좀 앞두고 있는 상황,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강경하게 나갈, 나갈 수는 없다라는, 예, 좀 이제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처음에 좀 강경, 강경하게 나갔다가 다시 한번 회담, 그 회담 관련된 부분 취소했다가 다시 한번 가능성을 좀 열어놓은 부분도, 어, 희토류 관련된 부분도 좀 이제 그 계속적으로 좀 그 미국의 좀 취약점으로 좀 밝혀지면서 중국에서도 그 점을 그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좀 공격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죠. 희토류에 이어서 대두 관련된 부분, 신송홀딩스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그 엄청난 거래량은 터지지 않았지만 오늘 같은 경우 살짝 좀 거래량이 나오면서 변동성을 좀 보여줬어요. 이렇게 뭐 그 직전, 예, 며칠 거래량이 그 거래량을 좀 비교했을 때는 살짝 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변동성을 좀 보여준 모습이기 때문에 대두 관련된 부분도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설명을 드려봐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